오케이. 이겼어요, 게임.
내가 너였다면 너에게 어떤 자비도 없었을 거란
상대편 원딜 없고요.
많고 많은 마법.
것만 알아둬.
아직도 댕댕이파 아니냐고? 아니, 근데 그때는 제가 고양이를 본 적이 없어서 그랬나봐요. 오케이, 실버 현지인 간다! 가자, 가자, 가자. 실버 3, 4 친구들 갑시다. 실따기들 간다. 뭐야, 나 왜 안 출발했어? 나 그냥 여기 현지인인가 봐. 죄송합니다. 실따기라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니, 내가 플레 4는 버러지지라고 말했던 게 몇 달 전인데, 씨발, 실버 3에서 나 뭐하고 있지? 아, 파란색일 때는 속박, 빨간색일 때는 아픔. 속박. 좆됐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씨, 나이스!
플레사는 개 버러지다!
아, 나 진짜 내가 플레 3에서 놀던 때가 진짜 있었는데. 아, 나 진짜, 씨. 아, 뭐! 뭐? 아, 못 참았다. 제가 Q 안 썼어요? 아, 모르겠어요. 기억이 안 나요. 심신미약 상태였어요. 정삼참작 해주시나요? 양이 좀 키워줄까? 하지마, 씨. 아이. 존나 징징대네, 씨. 질 것 같지가 않아. 나 저 챔피언이 뭔지 좀 알 것 같아. 저렇게 이동기를 쓰고 나면은 계열이 바뀌는구나? 포기하지 마! 포기하지 마! 헤카림. 난 이 게임 포기하지 않았어.
Nope. Nope.
아, 나 씨발. 아, 나 진짜.
Nope.
아, 졸라 열받네, 이거.
Nope.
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 진짜 최고의 선배.
아, 적당히 좀 해. 아니, 진짜 저 새끼는 생각이 없나 봐. 오늘 승급 많이 했냐고요? 그게 뭔데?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 궁 쓰고 죽긴 했는데. 네. 잡았다. 와우! 야, 이거 진짜 이블린이 궁으로 빠져나와가지고 자기 팀 다 죽였다. 뭐야, 너 초식에 있었어. 세상에나. 나 몰랐어. 아, 뭐야, 씨. 들어오던가, 이씨. 어휴. 파! 아, 근데 가야겠네, 이제는. 아, 잠깐만. <laughs> 이거지! 아, 실력 또 늘었어. 미드 라이너가 갖춰야 되는 그런 실력 하나를 조금 는 기분이에요. 뒤질라고, 씨. <gasps> 뒤졌다. 어우, 야, 저거 왜 안 죽냐? 어우! 어, 잠깐만. 레전드! <laughs> 아, 타워가 피가 적을 때 텔을 타면은 텔이 타워가 금방 부서지면은 타워를 못 타겠네요. 아셨죠, 여러분? 아니, 궁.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. <laughs> 이렇게 뛰어? 어떻게. 죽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안 끊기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싸우는 거야, 도대체?
제압되었습니다.
이 고기 용도 없는데? 아, 나 진짜 용도 없는데. 이게 지랄 염병을 하면서.
아, 과연? 개인의 플레이는? 와우, 와우, 럭스 존나 세. 뭔데, 템이? 아, 나랑 비슷하네? 막 스킬 샷, 뭐 CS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게임 이해도가 없는 것 같은데? 아니, 아, 저는 스킬 샷이 이상한 거죠, 저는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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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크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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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. 스턴 먹여, 스턴 먹여, 스턴 어떻게 먹인 거야, 그거. Nice, shit. 그거 왜 죽어, 그거 왜 죽어. 거기 왜 가, 거기 왜 가. 지금 욕 나오는데 거길 왜 가가지고 그걸 죽어줘. 저거 뭐야? 서포터가 왜 저래? 시야를 왜 거기를 먹으려고 저래? 확! 아, 들켰네. 아, 노틸러스한테 대포 못 먹는 거 들켜버렸어. 1인분? 아니, 쟤 왜 이렇게 잘 잘려? 근데 나랑 똑같이 죽었네? 내가 살려줄게. <laughs> 가두리, 너는 여기 가두리. <laughs> 아, 잡았다. 어우, 쉣. 나는 진짜 이해가 안 된다. 어? 아, 뭐해? 아, 헤카림 저 쓰레기 새끼 저거 뭐해, 저기서? 아니, 강타 쓸 생각을 해야지. 저기서 뭔 짓거리 하는 거야, 진짜로. 도라인가, 진짜. 머리가 어떻게 된 거야? 아, 진짜, 씨. 아, 상대도 진짜, 도라이들. 와, 진짜 쓰레기 대 쓰레기였다. 쓰레기 대전이었다.
무난했네. 영애 하나. 나 게임 많이 했어. <laughs> 나 여기서 좀 오래 있네, 생각보다. 빨리 후딱후딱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, 여기서 티어가 잘 안 오르네요. <laughs>